아, 시간차로 열리면서 차는 꽈직. 개편된 폐선 부스입니다.
Move to the objectives and secure them. When the sector is secure, we'll push the Americans into the next one.
폐선 부스 공격. 약간 옛날 느낌 드는데? 옛날 개편전 느낌? 옛날에 저 일이팔 부스일 때 그 느낌 있잖아요.
Our troops are advancing on Alpha one.
올라가서 오른쪽 보면 보병들 많을 거고.
Tango, seventy meters. Hostile soldier spotted.
지금 그래서 사람들 모이고 있습니다. 아직 풀방이 아니에요.
Marking hostile tank, seventy meters away.
엠비도.
They're attacking Alpha two.
진짜 그래요. 지금 알엠이 잠수함 너프를 한 건가?
That's one down. I'm getting active.
We have captured Alpha one.
Northwest.
묘하게 전보다 안 맞는다 느낌이 있어가지고
At some range updated.
잠수함 너프를 한 건가 안 한 건가 긴가민가 합니다. 물론 알엠이 죽었다 생각은 전혀 안 들죠. 여전히 진짜 좋아요. 있는데 거점에 세 명. 발소리 다 들리죠? 잡고 알파트도 먹고 있고. 계속 아군들이 거점을 나갑니다. 나가면 안 되는데 지금.
Multiple tango marks. Close to me.
Sector is secure.
Nice 치킨. 알파는 무난하죠? 약간 예전 개편 전에 일이팔 부스일 때 그 느낌도 묘하게 들면서 거점 구성이 더 꽉꽉 찼잖아요. 그 덕분에
Enemy down.
더 밀도 있는 플레이가 가능하다.
Cover me.
알파 브라보 동선도 적당히 돼 있네. 이제 브라보는 언덕 있죠.
Capture the new objective.
이 언덕이 올라간 다음에 언덕에서 내려 치는 구도, 언덕에서 내려가서 거점 공략하는 구도, 그런 구도 나오겠죠. 오, 마음에 들어. 이런 거 좋아.
이 언덕 올라간 더니 보고 있네. 근데 브라본 가는 길도 보면은 개활지는 아니에요. 약간 굴곡이 좀 있고 엄폐물도 이렇게 많이 보여가지고 막 그렇게까지 돌파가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헬기 spawn 타고 공수에서 이런 옥상에 내려가 주면은
Tango sighted.
딱 각이죠.
Enemy.
맞네. 자, 직각 잡고 잡아주고 올라오냐? 아, 시간차.
Target eliminated.
여기 뭐 어디라 불러야 될까요? 폐차장 구간?
Reloading.
교전이 괜찮습니다. 수비팀도 충분히 막을 만한 포인트가 보이고 공격팀 입장에서도
Active red block.
뚫을 만한 포인트가 보이고.
Setting explosive.
뚫었죠? Nice.
Tango down. Hold on, reloading.
알엠이 nerf 먹지 않는 이유는 신규 시즌 총기라 그런 거 아닐까요? 그거 말고는 납득이 안 가요. 이렇게 좋은 총기인데. 근데 묘하게 이번 패치로 잠수함 nerf가 됐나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Could be trouble here. Please.
탄포집이 약간 는 것 같기도 하고요.
Target eliminated.
이 부분은 주로 묘하네요.
New objectives assigned. Secure the area.
Enemy on my position.
아군이 있네? 맞나?
Placing explosive.
이거 십 퍼센트 안 터지죠?
One down.
올라가서. 와야. 오, 이것도 괜찮은데요? 이런 중간층 논다. 중간층에서 버티는 거. 옥상까지 갈 필요가 없네 이거.
중간층만 가도 이런 식으로 적팀을 아 <laughs> 야무지게 괴롭힐 수는 있다. 물론 올라가면은 어그로 겁나 끌리죠. 지금 타이밍이면은 불러가지고 돌 수 있습니다.
Transport needed. I repeat, transport needed.
Engage the Americans. Take the objective and push them out.
야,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구성이 다르다. 고저차가 엄청 심하네. 물론 고저차가 심하고 엄폐물이 늘었어도 저는 비효율적인 돌파를 할 생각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량 타고 돌아서 바로 델타투로 찔러주기. 와서 내리고, 야, 문이 열리죠? 아, 내 차. 내 차? 아, 아, 아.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아, 시간차로 열리면서 차는 꽈직. 여기에 온 이유는 역시 적팀 델타만 보는 사람들을 뒤치게 하려고. 탱크는 죽었고 적팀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직 사람들이 맵을 파악 못했는지 뭔가 묘하게 이상한 자리에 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자리가 무서운 자리죠. 백병장, 일반 소음기.
Support package available. Waiting on your request.
스폰 포인트가 외부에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괴로워 보이긴 합니다. 내려가서. 아, 이 뒤에 있었네. 리뉴얼된 폐선 어떤가? 마음에 듭니다. 어, 개편 잘했어요. 궤도 이탈과 더불어서 폐선 리뉴얼은 아주 잘된 케이스라 말해야 돼요. 평캐도 재밌고 보수도 아주 재밌고 만족스러운 개편이 이루어지긴 했어요.
섹터 확보. 마지막은 마지막이 그러네요. 거점이 두 개네.
One down.
아, 이게 마지막이 한 개면 좀 곤란하죠. 바로 거점, 마지막 거점으로.
I'm going to need ammo. No choice but to relinquish control of this site.
아, 땡기는 거 남아있겠죠? 땡길 수 있고, 땡긴 다음에 한 칸씩 전진하기. 뒤에 겁나 많아요.
Hostile neutralized!
중간층 여기 먹고 나서도 어, 이런 식으로 중간 지점 먹어야 됩니다. 원래 부스도 원래 이 중간 거점이 하나 있었잖아요. 그 중간 거점이
Got one! Tango down!
약간 둘러싸이는 구조로 바뀌었네. 근데 그 구조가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잘 바꿨어요.
I need ammo!
마지막 구간이 엄청 어려울지 모르겠네요. 근데 폐선 부스하고 러쉬는 원래부터 꽤 괜찮았거든요. 역시나 이 마지막 거점 구간은 적절하게 잘 나왔습니다. 폐선은 컨케를 걱정했단 말이에요. 러쉬나 부스는 걱정 안 해요. 근데 컨케, 러쉬, 부스 모두 정말 괜찮게 나왔습니다. 진심. 충분히 플레이를 재밌게 할 수 있다. 지었죠? 오랜만에 보니까 여긴 공방이잖아요. 평소에는 포탈 서버에서 서버 파서 하는데 여긴 공방이라서 레벨 때도 훨씬 낮고 플레이가 좀 더 가볍게 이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공방과 포탈 서버 차이가 진짜 커요. 차이가 느껴진다는 거.
Need to reload!
어, 위에 있죠. 오씨, 개 많네.
Target sighted! Missed! Move here!
먹어주면서 그대로 폐선 돌파가 됩니다. Nice.
Well done. The entire area is now secure and under our control.
그러네요. 확실히 폐선 부스도 훨씬 나아졌습니다. 컨케와 더불어서 부스까지도 아주 완성도가 많이 올라갔다. 괜찮은 맵 되었습니다. 정말 좋은 맵 되었어요. 충분히 궤도 이탈과 더불어서 맵 리뉴얼이 맵 리뉴얼이 잘 된 케이스, 아주 괜찮게 된 케이스, 그렇게 말하면 합니다. 이거는 러쉬 모드도 정말 기대가 되네요. 러쉬 모드도 기대가 된다.